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의 전민재 선수가 일본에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엔 말수가 적었던 그가 이번엔 현지 선수들과 기본적인 일본어로 가볍게 농담을 주고받으며 한층 밝아진 분위기를 드러냈습니다. 훈련은 물론 인터뷰에서도 활력이 넘칩니다. 전민재 선수는 현재 일본 미야자키현 미야코노조에서 진행 중인 지바 롯데의 마무리 캠프에 후배 한태양 선수와 함께 참가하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가장 가까이 지내는 선수로는 동갑내기인 이케다 라이토 선수와 야스다 히사노리 선수를 꼽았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에서도 구십구 주로 불리는 동년배 그룹이 있는 만큼 일본 선수들과도 자연스럽게 친분을 쌓고 있습니다. 세 선수는 자이언츠 티비 인터뷰에도 함께 출연하며 짧은 시간에도 진한 팀워크를 보여줬습니다. 해외에서 기본적인 인사말 정도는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제로 말로 옮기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전민재 선수 역시 평소 적극적으로 말하는 스타일은 아니었지만 이번 캠프에서는 주변의 장난에도 여유 있게 반응하는 등 한층 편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민재 선수는 외국어여서인지 오히려 자연스럽게 말이 나오는 것 같다. 우리 팀에 오는 외국인 선수들도 비슷하지 않나라며 웃어 보였습니다. 롯데 자이언츠가 일본 지바롯데 마무리 캠프에 선수를 보내온 사례는 여러 차례 있었지만 대부분 투수였습니다. 이번처럼 전민재, 한태양 두 야수만 파견된 것은 이례적입니다. 현지에서 전민재 선수는 이케다 라이토 선수와 야스다 히사노리 선수와 특히 가까워졌다고 전했습니다. 두 일본 선수가 먼저 야키니쿠 식사 자리를 마련했으며 전민재와 한태양 선수도 삼겹살 식당으로 초대하며 우정을 쌓았다고 합니다. 전민재 선수는 상추에 김치와 고기, 밥, 마늘까지 챙겨 싸먹더라며 웃음을 보였습니다. 일본 선수들의 생각도 들어봤습니다. 야스다 선수는 친구이기도 하고 나도 해외 리그에서 적응에 어려움을 느낀 경험이 있어 더 신경이 갔다며 그때 현지 선수들에게 큰 도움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내가 그 역할을 하고 싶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케다 선수는 짧은 한국어로 전민재는 잘생겼다, 한태양은 정말 잘생겼다고 말하며 분위기를 밝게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바라보는 전민재 선수는 전체적으로는 아쉬움이 있었지만 배운 점이 많았던 한 해였다고 돌아봤습니다. 이어 스스로를 확실한 주전으로 생각하진 않는다. 내년에도 경쟁은 계속될 것이라고 각오를 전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전민재 선수가 스스로 생각하는 주전 유격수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전민재 선수는 부상이든 부진이든 자리를 비우지 않는 선수가 진정한 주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경기력뿐 아니라 자기 관리 능력까지 모두 포함해 책임감을 갖춰야만 주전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민재 선수는 올 시즌 본인이 부상으로 이탈했을 때를 떠올리며 내가 빠진 자리를 이호준 선수나 한태양 선수가 잘 메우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없어도 팀은 돌아가는구나라는 생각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프로의 세계에서는 자리를 비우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덧붙이며 주전 자리를 지키기 위한 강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전민재 선수를 향한 김태형 감독의 신뢰는 여전히 흔들림이 없습니다. 구단 내부에서도 그를 차기 시즌의 주전 유격수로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구상은 자유계약 선수 박찬호 영입 여부에 따라 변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 전민재 선수 본인도 이러한 상황을 잘 알고 있는 만큼 어쩌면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전민재 선수는 솔직한 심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금 복잡한 감정이 들기도 한다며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 더 발전하라는 메시지라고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정해진 흐름을 바꿀 수는 없지만 주어진 조건 속에서 최선을 다해 경쟁하겠다며 만약 에프에이 영입으로 전민재가 더 성장했다는 평가가 나온다면 더 좋지 않겠나라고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트레이드 이후 전민재 선수가 처음으로 내걸었던 목표는 더 많은 경기 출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백 경기에 나섰던 만큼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 기록을 넘어서는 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첫 과제라고 강조해왔습니다. 목표는 결국 달성됐지만 단 한 경기 차이였습니다. 그는 부상을 겪으면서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목표를 채우게 됐다며 멋쩍은 웃음을 지었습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보다 분명합니다. 전민재 선수는 특정 기록이나 타율 같은 숫자보다는 출장수를 최우선 기준으로 꼽았습니다. 백삼십 경기 이상 뛰고 싶다고 밝힌 그는 시즌 내내 꾸준히 그라운드를 지키겠다는 의지를 전했습니다. 여기에 안타도 세 자릿수를 기록해보고 싶다며 작년 구십오 안타를 넘어 시즌 내내 꾸준히 타석에 서며 경험을 쌓겠다는 목표도 덧붙였습니다. 프로야구 스토브리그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자유계약 선수 시장의 핵심 내야수로 꼽히는 박찬호 선수가 사실상 두산행을 확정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롯데 자이언츠 팬들의 반발이 즉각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이번 겨울 반드시 잡아야 할 선수였는데 또다시 경쟁팀으로 보내는 것 아니냐 하며 아쉬움과 비판을 동시에 쏟아냈습니다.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지금이라도 움직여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며 분위기가 크게 달아올랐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 미야자키에서 마무리 캠프를 이끌고 있던 김태형 감독이 캠프 종료를 열흘 앞두고 갑작스럽게 귀국했습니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여러 추측이 퍼졌습니다.
혹시 박찬호 협상에 뒤늦게 뛰어드는 것 아니냐, 구단이 이제서야 대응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나오며 긴장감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구단은 즉각 진화에 나섰습니다. 김 감독의 귀국은 이 차 드래프트, 외국인 선수 구성, 아시아 쿼터 활용 방안 등 향후 전력 보강 계획을 논의하기 위한 것이며 박찬호 협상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는 입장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에도 귀국 시점이 겹치며 팬들의 반응은 더 커진 상황입니다. 롯데가 당장 정비해야 할 과제들은 분명합니다. 올 시즌 외국인 투수 네 명이 모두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고 다른 구단들은 와이스, 폰세, 후라도 등 리그 정상급 외국인 선수를 일찍부터 유지하며 안정된 로테이션을 구축한 반면 롯데는 시즌 내내 대체 선수 찾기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김태형 감독은 귀국 후 이천이십육 시즌을 대비해 외국인 투수진의 전면 재편, 아시아 쿼터 선수 검토, 이 차 드래프트 전략 수립 등을 직접 챙길 계획입니다. 다만 새롭게 바뀐 이 차 드래프트 규정으로 보호선수 범위가 넓어지면서 롯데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좁아졌다는 현실적인 문제도 존재합니다. 구단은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최선의 조합을 찾고 있지만 기대치를 충족시키기 어려울 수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귀국은 구단의 공식 입장대로 전력 구성 논의를 위한 실무 차원의 움직임이지만 박찬호 선수의 두산행 소식과 맞물리며 팬들 사이에서는 실망감과 아쉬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롯데가 어떤 방향으로 전력 보강에 나설지 주목됩니다.